일로 가는 게 맞네.
제동 씨 근황을 한번 설명해 주세요.
저는 이직을 했고요. 여기 있다.
근데 그냥 아빠가 다 먹.
구독자님도 하나 줘.
와, 개 맛있다.
오늘 무슨 패션이에요?
네, 오늘요? 엄마 패션. 아, 저 건너내는데.
아, 늦었다.
히치하이킹 할까?
뜬금 차 탔어.
우와, 대박. 뜬금.
네.
뜬금.
마치 탈아낸 듯이 우리 앞에서.
어, 어, 그러니까.
여기 어떻게 딱 여기 딱 섰지?
이게, 우와.
우리 또 미림산장 가게 생겼나?
근데
사장님, 원래 이 차가 이렇게 원래.
아니요, 제가 오늘 해주는 거예요.
헉, 우와.
어, 미림산장에
우와 미림산장
우와, 미리, 이거 찍어줘, 이거 찍어줘.
짠. 차.
우와.
우와.
아니 저 미림산장 공고 덕분에 기분이 플러스 플러스 20이 됐어.
좋아졌어. 그러니까.
그러니까.
우와.
와, 뭐야? 우와. 우와. 완전 좋다. 뭐 먹을까? 다리도 괜찮아.
와, 다리 진짜 좋다.
나쁘지 않아. 지근지근?
와, 어, 아니야.
아.
아.
야! 진짜 시원해. 어, 이거 팔이야, 다 발이야? <laughs> 야, 너 숙취 없냐, 유재동, 근데?
그니까.
나 조금 있어.
헐. 야, 내가 충격적인 거 말해줄까?
뭔데? 도토리 무침? 도토리무?
맞네, 맞네. 우리 거 맞다. 동동주 있다, 동동주.
어, 동동주, 동동주.
동동주?
우와.
와, 맛있겠다. 야, 굶주리길 잘한 것 같아.
그니까.
주모 동동주 하나요.
오, 맑아. 자, 너 받아.
아, 감사합니다. 야.
아, 진짜 맛있다.
그지? 어.
와.
음.
맛있네.
음.
참기름.
야, 무추 전에 오징어도 들었어.
아니, 나는 너무 신기한 게 옛날에 유재동 우리가 맨날 챙겨줬는데 이제 유재동이 우리를 챙겨주는 모습을 보면서 어미의 마음이 느껴져.
응, 응. 그래. 그래.
감개무량해?
응.
유재동이 옛날에는,
유재동이 옛날에는 젓가락도 안 놓고 숟가락도 안 놨단 말이야.
그래, 옛날에는 추워하기만 했지.
아가 그 자체였는데.
어, 그래. 완전 건강식이야.
아.
야, 내가 충격적인 거 말해줄게.
어, 두둔 두둔.
나 3월 31일에 뭐 하게?
응. 결혼하니?
아, 근데 충격적인 게 아닌 것 같아. 나만 충격적인 것 같아.
나도 충격인데?
결혼하냐고?
어. 아, 이게, 어, 나 3월 31일에 결혼해.
나 축하해.
내가 딱 맞춰버렸네.
어, 그러니까 그거 어떻게
답장 줄 거라고.
너 어떻게 맞췄어?
맞췄어? 야, 진짜 대박이야.
나 충격적일 게 그게밖에 없어.
진짜 대박이, 대박이다.
와 대박이다 진짜.
이걸 어떻게 맞추냐.
너는 난, 난 너가 대박 대박이다.
왜?
분명 결혼 절대 하지 않겠다고
응. 그러니까,
어떻게 마음이 바뀌신 건가요?
후원 장담하던.
마음이 어떻게 하면 그렇게 바뀔 수가 있나요?
이게 사람 일이라는 게, <laughs> 사람의 이, 사람의 이 마음이란 게, <laughs> 항상 같을 수만 없더라고요.
어떻게 된 거죠?
<laughs> 네, 죄송합니다.
아니 너가 옛날 너 이제 헤어지 헤어져야겠다 이런 거 이제 얘기하면 안 돼.
어, 어, 헤어져야겠다가 아니라 이제 이거야.
이제 이혼해야겠다야.
어, 씨, 아, 이혼할까? 이제 이혼 전문 변호사를 찾아갈까로 이제 시작해야 돼.
어. 비가 오고 있어요. 비 엄청 와.
와, 대박이야. 와, 진짜 운치 있다.
은호님.
이것도 안 먹어. 와. 단짠 단짠이야. 그래서 원래 과일에 소금을 조금 묻히면
파인애플, 소금 파인애플 맛, 맛 봐주세요.
아.
어 워렌 버핏이 먹는 파인애플.
미래.
아, 어, 지금 행복한가 보다.
무슨 딸기. 닭고기 있어?
고기, 고기. 이거 진짜 맛있다.
갑자기 맛있어?
응. 음. 진짜 맛있어. 와, 이거 봐봐.
개 열심이야.
졸라 캠, 캠밤이야, 캠밤. 오. 오. 어.
소문 듣고 왔어?
쟤 진짜 소문 듣고 왔나 봐.
이거 진짜인데, 이 소문 듣고 왔어, 얘.
어머, 어떡해, 근데.
달라는 건데? 영끌.
나 여기 영끌했어. 먹어.
오, 먹는다, 먹는다.
오.
어, 먹는다. 잘 쉬다 갑니다.
어, 저기 있구나. 안녕.
이 분위기는 안 담기네. 이 뭐라 해야 되지? 이 습한 느낌이 담기진 않는다.
응. 와. 또 그냥 하루에 딱 그거까지만 써.
우와 이쁘다.
우와, 지금 하늘 되게 예쁘다.
우와. 어, 여기 있는데 없어졌어.
헉, 다 나갔나 봐.
헐 오늘 잘 팔렸나봐.
어.
잠깐만.
오. 오.
만신창이. 소리 하고 있어.
음. 왜?
너무 잘 먹어서 유재동이. 이건 어떻게 먹어야 돼? 아, 이거 빼는 게 아닌 건가, 이거는?
와,
왜?
왜?
진짜 달아.
이게 팥이 아까 달았거든?
응.
근데 얘 먹고 먹으니까 이제 아무 맛도 안 나.
맛있지?
음, 달긴 달다.
음.
빵이 없는 게 좀 충격적인데?
너무 힘들어.
그래서 지금은 그러면은 너 자전거 하나 타.